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삼성 오스틴 공장 육 주 만에 정상 가동, 삼성 핸드폰 이월 점유율 일 위, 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첫 번째 내용입니다. 삼성 오스틴 공장이 육 주 만에 정상 가동되었다. 드디어 좋은 소식인데, 어, 이것이 북극 한파를 통해서 공장이 셧다운되었던 것이 육 주 만에, 어, 재빠르게 정상이, 예상보다 더 빠르게 정상이 되었다라는 것을 일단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텍사스 지역에 불어닥친 북극 한파의 영향으로 전기와 물이 끊겨서 셧다운이 되었던 삼성전자 오스틴 파운드리 공장이 육 주 만에 정상 가동이 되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는 당초 예상했던 시점보다 보름 이상 앞당겨져서 매출에 미치는 영향, 물론 지금 많이 매출에 영향을 미쳤지만 그러나 그 중에서도 그 와중에서도 최소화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이십구일 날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현재 오스틴 공장을 정상 가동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 공장은 정상적으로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이달 초부터 부분 가동은 이미 시작되었지만, 어, 이달 말부터는 생산량의 셧다운 이전 수준으로 이제 근접한다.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어, 이전 상황까지 거의 근접한 것으로 지금 나타났어요. 이번 오스틴 공장의 셧다운은 지난달 이월 십육일 정전으로 인해서 시작되었죠. 북극 한파를 통해서 그 풍력발전소가 지금 돌지 않기 시작하면서 그때 insulation을 하지 않았죠. 방열제를 하지 않았던 풍력, 풍력발전소 때문에 전력이 부족하게 됐습니다. 이 전력이 부족함을 통해서 아, 다른 중요한 곳을 먼저 해야 되겠다라고 텍사스주 정부가 판단을 했고, 이 판단을 통해서 어, 통보를 해서 순차적으로 셧다운을 시켰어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이번에 영향이 크지 않다라고 지금 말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전력과 용수 공급이 수일 만에 복구는 되었지만 재가동은 일러야 사월 중순 아니면 이후까지 넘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 업계의 중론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반도체 공정은 특성상 단 몇 초만 멈춰도 정상 가동까지 최소 수일이 걸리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보면 갑자기 셧다운이 된 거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예상외로 한 두 달 이상, 세 달 이상 이렇게 걸릴 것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예상보다는 좀 빨라졌다라는 거죠. 그 이유 때문에 멈춰졌던 장비 내의 웨이퍼 상태 등을 확인하는 동시에 공정마다 안전사고 가능성을 차단하면서 품질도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 정상 가동까지 시간이 굉장히 걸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스틴 공장은 재가동에만 이 개월 이상 걸릴 것이라는 것이 중론이었어요. 그러나 이렇듯 예상보다 빨리 재가동이 들어감에 따라서 셧다운으로 인한 매출 감소폭 역시 최소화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스틴 공장의 지난해 매출액 삼조 구천억 원 정도 수준이었어요. 하루에 백억 원씩 매출을 올렸던 셈인데 셧다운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손실 규모는 천문학적으로 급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하루 매출액이 한 백억 원 정도. 그러면 삼십 일 이렇게, 어, 셧다운이 되면 삼조 정도의 매출액이 줄어버리기 때문에, 어, 이 손실 규모가 급증할 수밖에 없는 거죠. 때문에 일각에서는 피해 규모가 일조 원에 달할 것이다 라고 분석하기도 했는데요. 업계 관계자는 예고된 정전이었기 때문에 사전 준비를 통해 웨이퍼 훼손을 최소화할 수 있었고 그 덕에 부분 가동을 시작하면서 곧바로 완, 완제품 생산을 재개할 수 있었다라고 하면서 정상 가동을 시작한 만큼 앞으로 생산성을 끌어올려서 그동안의 생산 차질에 상당 부분 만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지금 전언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관계자는 또 이어서 연간 단위로 보면 생산 차질 규모는 한 달 물량에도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 그 가장 큰 이유, 이번에 셧다운할 때 주 정부가 미리 통보를 하고 언제까지 우리가 셧다운할 테니, 어, 너희들은 준비하세요 라고 일단 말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어, 순차적으로 공정이 진행되면서 셧다운이 된 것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예상 손실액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셧다운 이후에, 어, 신속한 재가동을 위해서 전사 역량을 집중해 왔었는데요. 지난달에는 직원 육십 명, 협력업체 이백사십 명, 그래서 총 삼백 명의 임직, 어, 직원들이 현지에 파견되기도 했어요. 삼성전자 오스틴 공장은 십사 나노 그리고 이십팔 나노 공정으로 정보기술 기기용 전력 반도체인 피엠아이씨 그리고 통신 반도체를 주로 생산하고 있는데 여기에 음, 낸드 플래시에 들어가는 제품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에 낸드 플래시 가격이 조금 오른다는 소식까지 지금 있었는데 그건 이미 올려드렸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부터는 미국 테슬라 모터스의 자율주행 칩도 제조하고 있는 걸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셧다운을 통해서 테슬라도 잠시 셧다운이 되었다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오스틴의 다른 공장들도 재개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공장이 NXP 그리고 인피니언입니다. 지금 삼성 오스틴 공장과 함께 셧다운을 했던 엔엑스피와 인피니온 역시 가동을 재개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엔엑스피와 같은 경우는 지난 십일일 날 약 한 달여 만에 가동을 재개한 상태이고 당시 엔엑스피의 장비 점검 등을 거쳐서 초기 가동을 우선 시작했으며 이번 셧다운 사태가 이 분기 매출 일억 달러 규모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독일의 반도체 업체인 인피니온 역시 최근 정상 가동을 재개했고 셧다운 여파가 단기 실적에 반영되겠지만 연간 실적에는 큰 영향력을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두 번째 내용입니다. 셧다운은 이미 어, 정상 가동이 되었고 이렇게 정상 가동이 되면, 어, 수율을 빨리 올려서, 어, 거의 정상까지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두 번째 내용, 삼성이 애플을 제치고 이월 스마트폰 일 위로 등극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지난해 사 분기 세계 스마트폰 점유율 일 위를 미국 애플에 뺏기면서 궁지에 몰렸던 삼성전자가 지난 이월 월간 기준 세계 일 위 자리를 탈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예년보다 한 발 빠른 전략폰 출시 덕분이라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번 일 위는 출시 일정 조정뿐만 아니라 중저가 폰 라인 강화를 통해 이룬 성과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이를 통해서 일 분기에도 일 위 달성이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플과의 수익성 격차는 여전한 걸로 알려지고 있어요. 이십구 일 시장조사업체 카운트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 이월 삼성전자 스마트폰 점유율은 이십 퍼센트로 애플의 십칠 퍼센트를 제치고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지난 사 분기에 일 위를 애플에 내주었지만 그 일 위 자리를 다시 재탈환한 것이죠. 지난해 애플의 신제품 아이폰 십이 시리즈의 큰 인기를 끈 덕분입니다. 특히 아이폰 십이의 그 눈여겨봐야 될 것이 아이폰 십이는 파이브지를 장착한 첫 애플폰이라는 그 의미 때문이죠. 이전에 포지만 사용했던 사람이 이제 파이브지를 사용하려고 하면 애플의 아이, 아이폰 십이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습니다. 또한 애플의 약진은 화웨이의 몰락과도 연관이 있는데요. 화-, <coughs> 화웨이의 점유율이 떨어지면서 애플과 중국 스마트폰 업체인 샤오미, 오포, 비보, 그리고 리얼미까지 이 회사들이 상승하는 반면에 삼성과 같은 경우는 별로 큰 영향을 받지 않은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또한 엘지폰이 가지고 있던 포션들도 지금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우리 이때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추이라고 해서 그림을 하나 올려드렸는데요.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서 이천이십 년 넘어오면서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좀 떨어진 상태이죠. 그리고 화웨이 같은 경우는 상당히 떨어졌고 애플이 다시 이 위로 등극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삼성의 일 위 탈환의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삼성의 일 위 탈환은 전략폰 출시 조정, 그리고 라인업 확대, 이 두 가지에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전략 스마트폰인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의 출시 시점을 예년보다 한 달 남짓 앞당겼기 때문에 이월 달에, 원래는 삼월 달에 나와야 되는데 이월 달에 출시가 되면서 이때 탄력을 받아서 어마어마하게 팔았다고 그렇게 이게 나오게 된 거죠. 이 시리즈는 출시 오십칠 일 만에 국내에서만 백만 대 이상이 지금 팔린 상황입니다. 여기에 삼성전자는 지난 십칠 일 날 중저가 스마트폰 언팩 행사를 처음 여는 등 라인업 확대, 이게 고가 라인에서 저가 라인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플랫폼을 짜겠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강경수 파-, 어, 카운트포인트 리서치 애널리스트는 삼성전, 삼성전자는 올해 적절한 제품 출시 계획으로 빠르게 경쟁사의 성장을 차단하면서 기회를 만들 것으로 보인다. 가장 중요한 전략은 보급형 스마트폰인 A 시리즈의 강화로 점유율을 잃지 않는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삼성전자가 제품을 많이 팔았다? 라고 하는데 이 수익성은 이것과 꼭 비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수익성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지금 세계 스마트폰 이익 점유율 추이라고 보면 애플이 거의 모든 스마트폰의 이득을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오이엠 방식으로 생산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익성 측면에서는 애플이 삼성전자를 아주 많이 앞서고 있는 상황이죠. 시장조사업체인 스트래티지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지난해 애플의 스마트폰 수익 점유율은 칠십구 점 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고 이 위는 삼성전자로 십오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격차가 왜 존재하느냐? 애플과 삼성전자의 제품 라인업 그리고 생산 구조 때문입니다. 애플은 고가 절, 상품 전략 개발로 생산은 외부의 업체에 맡기는 반면에 삼성전자는 전략 제품 외에도 폴더블, 노트, 중저가형까지 다양한 제품군을 개발하고 생산까지 하기 때문이죠. 특히 애플의 이익을 상대적으로 크게 한 것은 애플의 제조를 백 퍼센트 대만의 업체에 맡겨 원가 경쟁력이 크기 때문입니다. 박재근 한양대 교수는 애플 수익에는 앱이나 서비스 부분 수익까지 합산된다. 삼성전자와 단순 비교가 어렵다. 삼성전자의 중저가형 판매 전략은 브랜드 가치 강화와 수익성 개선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오늘 두 가지 내용을 지금 말을 했는데 첫 번째 내용은 오스틴 공장의 재가동입니다. 오스틴 공장 재가동이 언제 나오느냐 그 소식을 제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나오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고 이월 달에 삼성의 스마트폰 세계 점유율이 일 위를 차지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성은 애플에 상당히 떨어진다 라는 내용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여-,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